세리야, 너는 아직 모르는 게 많아. 엄마가 숨기고 있던 출생의 비밀, 알고 싶으면 지금 당장 성수동 창고로 와. 세리의 심장은 요동쳤다. 설마 엄마가? 성수동 창고로 달려간 세리는 곧장 오래된 철문을 밀고 들어갔다. 어둡고 냄새나는 창고 한켠에 놓인 낡은 서류 박스 하나. 거기엔 장미애의 이름으로 된 옛날 산부인과 진단서가 있었다. 수령인은 장미애였고 출산자는 남정숙. 남정숙? 그 이름은 세리가 중학교 때 알게 모르게 엄마가 피하던 옛 친구의 이름이었다. 그 순간 세리는 문득 과거 장미애의 눈빛과 남정숙이라는 여인의 낯선 흔적들이 하나로 이어지는 걸 느꼈다. 그리고 박스 안에는 메모 한 장이 있었다. 네가 지금의 부모 밑에서 자라게 된 건 나의 부탁 때문이었다. 너는 내 딸이었어. 눈앞이 캄캄해진 세리는 핸드폰을 꺼내 범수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연결음만 길게 이어졌다. 그리고 그 순간 창고 문 밖에서 들려온 인기척. 세리는 급히 문을 닫고 숨었고 문틈으로 본 실루엣은 놀랍게도 독고탁이었다. 세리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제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었는가? 한편 독고탁은 오범수를 몰아세우고 있다. 너 정말 내 딸이랑 결혼할 생각인 거냐? 독고탁의 싸늘한 목소리가 오범수의 귓가에 맴돌았다. 마주한 두 남자의 시선은 단순한 혼담 자리를 넘어선 팽팽한 긴장의 선을 드리우고 있었다. 며칠 전 독고세리는 한이의 돌잔치에서 아버지 몰래 오범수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세리는 자연스럽게 한이를 안고 범수 옆에 앉았고 오씨 형제들과도 능숙하게 어울렸다. 그러나 그날 밤 독고탁은 우연히 딸의 SNS를 통해 그 모습을 보게 되었고 다음날 아침부터 폭풍처럼 장미애를 몰아세웠다. 나한테 말도 없이 돌잔치에 갔다고? 호텔 회장 아들 두고 무슨 교수 타령이야? 장미애는 더 이상 딸의 선택을 무시할 수 없었다. 당신 딸 인생을 또 망치게 할 거야? 그날 밤 세리는 집을 나갔다. 그녀는 오범수 집 앞에 있었다. 오범수는 놀라 눈을 동그랗게 떴지만 그녀는 담담히 말했다. 저 오늘 여기서 자고 가면 안 돼요? 순간 오범수의 머릿속은 하얘졌다. 교수가 여제자와 함께 지내는 것 자체가 논란의 대상일 수 있었으나 세리의 눈빛엔 물러섬이 없었다. 사랑을 갈망하지만 결코 경솔하지 않은 눈빛. 오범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세리는 한이 옆에 조용히 누워서 속삭였다. 한이야, 언니가 지켜줄게. 다음 날 아침 독고탁은 변호사를 불렀다. 신라주조의 경영권 일부를 호텔 측에 매각하겠다는 내용이었다.
이를 통해 LX호텔과의 혼사를 다시금 정리하려는 속셈이었다. 하지만 호텔 측은 한결과의 결혼을 반대했다. 한결은 당당히 말했다. 저는 이미 제 마음을 내려놓았습니다. 세리는 지금 가장 자신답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 말은 언뜻 들으면 배려 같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포기였다. 한결은 세리를 사랑했지만 그녀의 삶을 따라갈 자신은 없었다. 한편 마광숙은 신라주조에 숨겨진 공금 횡령 사실을 문서로 접하게 된다. 누군가 술도가 사무실 탕비실에 일부러 흘려놓은 듯한 문서였다. 수기로 적힌 자필 메모에는 분명히 적혀 있었다. 2007년 9월 12일 독고탁 회사 돈 4억 원 무단 인출. 광숙은 그 문서를 손에 쥐고도 며칠을 망설였다. 세리와 범수의 관계가 진전되는 와중에 세리의 아버지를 폭로하는 것이 옳은 일인지 혼란스러웠던 것이다. 하지만 결국 그녀는 범수를 찾아가 털어놓았다. 도련님, 이거 봐야 할 것 같아요. 세리가 어떤 집안에서 자랐는지 도련님도 알아야 하니까. 오범수는 말없이 문서를 읽었다. 그리고 고개를 들었을 때 그의 눈동자엔 흔들림이 없었다. 고맙습니다. 하지만 저는 세리 자신을 봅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아니라. 그러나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다. 독고탁은 세리가 가출한 지 10일째 되던 날 기자회견을 열었다. 그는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다. 나의 딸 독고세리는 지금 정신적으로 위태로운 상태입니다. 교수라는 자에게 세뇌를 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법적으로도 딸을 되찾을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오범수에게 법원에서 통보서가 날아들었다. 독고세리 양에 대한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 세리는 충격에 말을 잃었다. 그렇게까지 몰아붙일 줄은 몰랐던 것이다. 그냥 나 없이 살아가요, 교수님. 우리 이겨낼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오범수는 그녀를 붙잡았다. 세리야, 난 너를 지켜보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걸어가고 있는 거고. 이 길이 힘들어도 멈추지 않을 거야. 그렇게 둘은 다시 손을 잡았다. 한편 한밤중 울린 전화 한 통. 발신자는 다름 아닌 한동석이었다. 마광숙은 화면에 뜬 이름을 보는 순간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주변을 살폈고 가족들의 눈치를 보며 술도가 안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마음은 이미 전화기에 가 있었고 손끝은 익숙하게 통화 버튼을 눌렀다. 광숙 씨. 익숙한 듯 자연스러운 그의 목소리. 동석은 다정한 말투로 묻는다. 지금 나올 수 있어요? 드릴 말씀이 있어요. 그 말에 망설임은 있었지만 그녀는 결국 현관으로 향했다. 술도가 밖, 어둠이 짙게 내려앉은 골목 어귀. 가로등 불빛 아래 한동석은 차에서 내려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광숙 씨.
그의 부름에 멈칫한 광숙은 양옆을 재빠르게 살폈다. 아무도 없는 걸 확인하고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이 시간에 웬일이세요? 그는 트렁크에서 보자기에 곱게 쌓인 선물을 꺼내 건넸다. 한이 돌잔치 못 갔잖아요. 도시락 얻어먹었으니 이 정도는 해야죠. 그 따뜻한 배려에 광숙의 마음이 살짝 흔들렸다. 자신이 무언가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건 아닐까 문득 그런 생각이 스쳐갔지만 곧 마음을 가다듬었다. 그러나 그녀의 조심스러움은 천수의 등장으로 깨졌다. 광숙이 집에 돌아서던 그 순간 마당 안쪽에서 보인 천수의 뒷모습. 형수가 누군가와 비밀스러운 만남을 가졌다는 사실을 눈치챈 건 명백했다. 방 안에 들어와 앉아있던 광숙은 불안한 마음에 한동석에게 전화를 걸었다. 동석 씨, 저 아까 천수 도련님이 저희를 본 것 같아요. 잠시 침묵하던 동석은 담담하게 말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천수에게 솔직히 말합시다. 제가 얘기할게요. 하지만 광숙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게 나아요. 그날 밤 광숙은 천수의 방 앞에서 한참을 서성이다 결국 조심스레 문을 두드렸다. 도련님, 주무세요? 문을 열고 나타난 천수는 광숙을 조용히 방으로 들였다. 그녀는 머뭇거리며 말했다. 도련님, 아까 저 보셨죠? 천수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네, 우연히요. 근데 전 오히려 반가웠어요. 그 한마디에 광숙의 눈가가 붉어졌다. 그리고 진심을 털어놓았다. 사실 회장님과 연애를 시작했어요. 저도 처음엔 이런 감정 생길 줄 몰랐는데 장수 씨가 떠난 후 제 마음에 다시 누군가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곤 생각도 못했어요. 천수는 조용히 그녀의 말을 들었다. 형수님, 형님도 아마 기뻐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다른 동생들도 이해해 줄 거예요. 다음 날 저녁, 광숙은 모든 시동생들을 거실로 불러 모았다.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저 한 회장님과 정식으로 만나고 있어요. 놀라셨겠지만 진심입니다. 범수와 강수는 미소로 축하를 건넸다. 그러나 흥수만은 달랐다. 형수님, 저는 솔직히 축하드리긴 어렵습니다. 형이 떠난 지 얼마나 됐다고. 그 말에 광숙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흥수의 말은 단순한 반대가 아니었다. 그에게 광숙은 장수를 잃은 뒤에도 중심을 지켜주는 존재였고 이제 그마저 떠날까 두려웠던 것이다. 며칠 후 한동석은 흥수가 운영하는 토스트 가게를 찾아갔다. 축하 인사를 건넸지만 흥수는 냉랭했다. 회장님, 형수님 때문에 오신 거잖아요. 저는 아직 두 분의 관계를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동석은 웃으며 말했다. 흥수 씨, 오늘은 진심으로 축하하러 왔어요. 광숙 씨와의 일은 별개입니다.
그 말에 흥수는 다소 머쓱해졌고 조용히 토스트를 준비했다. 그러던 중 동석은 무심히 던졌다. 흥수 씨, 여자친구분과 무슨 일 있으세요? 흥수는 움찔했다. 별일 아니에요. 그러나 동석은 집요하게 파고들었다. 결국 흥수는 최근 여자친구 지옥분과 사이가 소원해진 이유를 털어놓았다. 그 중심엔 구름이라는 유기견이 있었다. 제가 강아지를 별로 안 좋아해서요. 구름이 문제로 계속 다퉜어요. 동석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해결 방법 있어요. 구름이, 흥수 씨가 입양하세요. 제가요? 강아지 싫어한다고요. 그럼 옥분 씨, 그 동물병원 원장에게 마음 뺏겨도 괜찮으세요? 그날 밤, 흥수는 동석에게 전화를 걸었다. 형님 말씀하신 대로 했더니 옥분이가 정말 기뻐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이제 형님, 진짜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동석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가 이내 미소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고맙다 흥수야. 네가 그렇게까지 해줄 줄은 몰랐다. 구름이도 옥분이도 이제 진짜 가족이 된 거야. 그 순간 흥수의 눈가에도 뜨거운 것이 맺혔다. 작지만 단단한 선택 하나가 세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고 있었다.